안녕하세요, 콩이입니다. 이번 시간은 동해권 가을 시즌이 시작되는 감성돔 포인트에 대하여 알아볼까요? 감성과 지성을 겸비한 바닷고기의 제왕이라고 하는 감성돔은 우리나라 바다낚시를 대표하는 어종입니다. 동서남해 전역에 서식하고 밝고 예민한 시각, 청각, 후각에서 비롯되는 민첩성은 낚시의 온갖 묘미를 만끽하게 합니다. 수면에서 몸을 뒤채는 감성돔, 마지막 바늘털이를 당하지 않기 위해선 낚싯대의 탄력과 원줄이 장력이 끝까지 잘 유지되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삼 년 이상 대상어로 충분히 성장한 감성돔은 대부분 지역의 특성에 따라 단거리 회유를 되풀이합니다. 오월, 칠월은 산란을 끝내고 산란장 주변에서 회복기를 거친 이후로 내만의 풍부한 갯지렁이, 새우게 등 영양가 높은 먹이들을 섭취하며 활성이 좋아지는 시기입니다. 가을로 접어들면 가장 좋은 조과를 보이기도 합니다. 적수온에서 보여주는 높은 활성과 다가오는 겨울 저수온기 월동 준비를 위해 끊임없이 먹이 활동을 하는데요. 이때야말로 가장 낚시가 쉬운 시기로 밑밥과 미끼에 곧잘 반응하여 마릿수로 낚이기도 합니다. 이렇듯 감성돔 낚시는 연중 가능하지만 내만권에 가장 가까이 접근하는 가을철은 감성돔 마릿수를 노려볼 만한 시즌이기도 합니다. 월동 준비를 위해 감성돔들이 가까운 연안의 여밭, 모래사장, 몰밭 등에서 먹이 활동을 위해 떼로 몰려들기 때문입니다. 동해 감성돔 낚시는 봄과 가을 두 계절에 주로 이루어집니다. 봄철은 삼월 말부터 시작해 유월 초까지 이어지며 이 시기에는 사자 이상의 대물 감성돔들이 낚입니다. 특히 사월 이후에는 고성, 속초, 강릉, 울진 등 남북부 지역에서 활발한 조황이 기대됩니다. 반면 가을은 구월 말부터 시작되어 십일월까지 잡히며 씨알은 삼자 후반부터 사자 이상급으로 마리수로 낚을 수 있어 검증된 인기 시즌입니다. 동해권 감성돔 낚시 전 날씨, 수온 변화 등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날씨입니다. 감성돔은 경계심이 강해 맑은 날보다는 흐린 날에 보다 좋은 조과를 보이기도 합니다. 동해 감성돔 원투 낚시의 경우에는 그 정도가 더 큰 편으로 바람과 파도가 강한 날 또는 그 다음 날에 입질이 많은 편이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물색이 적당히 흐려짐에 따라 감성돔의 경계심이 약해져 백사장에 접근하므로 상대적으로 씨알 마릿수, 재미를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물때입니다. 일반적으로 동해 백사장 감성돔 원투 낚시는 백사장이 수심이 깊지 않은 편이므로 간조 일대보다 중들물부터 중날물까지가 가장 좋으며 또한 동해해변 감성돔 원투 낚시는 파도가 영 점 사 미터에서 일 점 영 사이가 적당하며 이때 해안가로 다가와 활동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시간입니다. 다른 어종과 마찬가지로 해가 뜨기 직전의 새벽과 해가 지는 초저녁이 최고의 시간대입니다. 동해는 물이 너무 맑아 한낮의 낚시는 거의 어렵다고 보아도 무방합니다. 그러므로 동해안 감성돔 원투 낚시는 일몰 시간 이후에 제대로 된 입질을 받을 수 있는데요. 다만 흐린 날씨에는 입질이 빨라져 해지기 전부터가 좋은 시간대입니다. 특히 동풍이 불거나 폭풍주의보가 해제된 직후에는 파도가 일면서 물색이 적당히 흐려지고 모래 밑에 있던 조개류 등이 뒤집어져 감성돔의 입질이 폭발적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동해안은 확실히 낮보다는 해질녘과 야간에 감성돔이 잘 낚이지만 동해 감성돔 낚시 미끼를 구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은 편입니다. 원투 낚시에서 감성돔 대상어의 대표적인 미끼로는 동해안에서는 개불 미끼를 주로 사용하며 서해 일부 지역에서는 집것이, 참갯지렁이, 쏙, 크릴새우 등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동해 감성돔 원투 낚시는 주로 백사장에서 이루어지는데요. 가을철이 제철로 특히 북동풍이 불어 해안에 높은 파도가 칠 때 갯바위를 끼고 있는 백사장이 좋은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또한 동해안 감성돔 포인트로는 기수지역 근처가 대부분의 포인트로 자리 잡고 있기도 합니다. 동해안 해변 감성돔 원투 낚시에 사용하는 장비의 특징은 감성돔을 염두에 둔 것이 아니라 무거운 채비를 높은 파도 속에서 사용할 수 있게 맞춰 세팅을 중점적으로 해야 합니다. 동해 해변 감성돔 원투 낚시대는 길이는 오 미터 이상 사용을 권장하며 추부하 삼십 호 이상의 사용을 권장합니다. 파도가 심해 채비가 끌려 고정되지 않는 경우라면 피라미드형 봉돌이나 모래 속으로 박히는 형태의 봉돌 종류를 사용하면 덜 밀리기도 합니다. 목줄은 나일론 오 호 이상으로 굵게 사용합니다. 목줄을 굵게 사용하는 이유는 바깥으로 끌려나온 감성돔이 백사장 가장자리에서 들락거리는 파도에 휘말려 끊어져 버리기 쉽기 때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동해권 감성돔 포인트에 대하여 알아볼까요? 이 포인트들은 알배추님이 감성돔을 잡거나 직접 경험한 포인트들로 주관적 생각이 많이 들어간 포인트를 감안해서 시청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는 동해권 고성, 양양, 강릉 동해권 포인트에 대하여 살펴볼까요? 지금까지도 시청 중이시라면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는 고성군 봉포해변 감성돔 포인트입니다. 강원도 고성군 토성면 봉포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봉포해변은 물이 맑고 사질이 고우며 특히 어족이 풍부해 바다낚시와 수영을 겸할 수 있어 여름 피서지로 각광받는 곳이기도 합니다. 언뜻 방파제에서 원투를 하는 것이 유리해 보이지만 감성돔을 기대하기는 다소 어렵습니다. 봉포항 작은 방파제보다는 남쪽에 있는 봉포해변이 감성돔 포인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봉포해변은 앞에 보이는 섬 이름이 죽도이며 죽도 앞 전방 방향으로 사백 미터 전후에 간추려와 수중여가 광범위하게 자리 잡고 있어 파도가 치면 수시로 감성돔들이 수중여로 떼지어 넘어오기도 합니다. 봉포해변 감성돔 씨알은 삼 자 초중반부터 사 자 후반까지도 잡혀주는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봉포해변은 연중 바다낚시를 즐기시는 조사님들이 많이 찾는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또한 봉포 작은 방파제는 감성돔과 장어가 잡혀주기도 하는 포인트입니다. 고성군 켄싱턴 해변 포인트입니다. 강원도 고성군 토성면 봉포리 사십 마이너스 구에 위치하고 있으며 켄싱턴 리조트 해변은 감성돔 원투 낚시를 시작하기에 가장 손쉽게 접근을 할 수 있는 해변입니다. 동해 감성돔 낚시의 특성상 포인트까지 이동거리가 길지만 다른 고성권 감성돔 포인트가 동선이 긴 해변들에 비해 누구나 함께 쉽게 포인트에 진입을 할 수 있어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좋아할 만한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켄싱턴 감성돔 포인트는 고성과 속초로 이어지는 수심이 좋은 물길과 그것을 따라 이동하는 감성돔을 노려볼 만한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특히 봉포항 방파제와 앞쪽 섬 사이의 물길을 공략을 추천합니다. 켄싱턴 해변은 대부분이 포인트이지만 일 번 포인트부터 사 번까지 포인트가 있으며 자리가 중요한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봄, 가을 감성돔 소식이 들려올 때쯤 찾아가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양양 정암해변 감성돔 포인트입니다. 정암해변 포인트는 양양군 강현면 동해대로 삼천이백칠십육에 위치하고 있으며 후진항 큰 방파제 북쪽 해변 전역이 감성돔 포인트입니다. 수도권에서 양양 고속도로를 타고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감성돔 포인트이며 감성돔 시즌이 되면 수많은 원투낚시 조사님들이 찾는 국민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정암해변을 따라 크고 작은 수중여와 간추려는 물론 여밭이 잘 발달해 있어 감성돔이 먹이활동하기 좋은 여건을 갖추고 있는데요. 수심이 매우 얕아 파도가 없는 날은 감성돔을 기대하기 어려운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파도와 물때에 따라 씨알 좋은 감성돔이 잡혀주기도 하는 포인트입니다. 또한 정암해변 포인트는 고성 속초와 함께 한겨울이 되면 수온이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시즌이 짧은 편으로 십이월에 들어서면 감성돔을 낚기 힘든 단점도 있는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도 시청 중이시라면 구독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포인트를 찾아 제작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동해권 감성돔 포인트입니다. 잔교리 해변 감성돔 포인트입니다. 잔교리 해변은 강원 양양군 현북면 잔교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칠 번 국도를 따라 삼십팔 해수욕장과 북분리 해수욕장 사이에 자리하고 있다. 동해안의 다른 해수욕장과는 달리 잘 알려지지 않아 매우 한적하게 감성돔 낚시를 즐길 수 있는 포인트인데요. 다만 서핑샵 운영으로 마찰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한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동호해변 포인트입니다. 동호해변은 강원 양양군 손양면 동호리 백사십일 이십육에 위치하고 있으며 동호해변은 길이 오백 미터 폭 오십오 미터의 해변이며 청정구역으로 모래질이 뛰어나며 바닷물이 깨끗하고 경관이 좋아 조용히 감성돔 낚시를 즐기려는 이들에게 좋은 장소이기도 합니다. 특히 모래가 부드럽고 조개가 많아 감성돔 가을 시즌이 시작되면 감성돔들이 먹이 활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강릉 영진해변 포인트입니다. 강원특별자치도 강릉시 연곡면 영진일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감성돔 봄 가을 시즌이 되면 많은 조사님들이 감성돔을 잡고자 찾는 국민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영진해변 감성돔 포인트는 다른 해변의 파도가 높아 원투 낚시가 불가능할 때에 찾는 포인트이며 영진해변 앞쪽으로 수중 테트라가 주문진 방파제까지 연결되어 있어 높은 파도가 덜 밀려들어와 감성돔을 노려볼 만한 포인트입니다. 또한 감성돔 무리가 들어올 경우 수중 테트라로 인하여 먼 바다로 나가지 못하므로 마리수가 가능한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화장실과 넓은 백사장, 편의시설이 잘 되어 있으며 사자급 이상의 감성돔도 잡혀주는 국민 포인트입니다. 하평해변 감성돔 포인트입니다. 하평해변은 강원 강릉시 사천면 사천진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하평해변 포인트는 세 군데 포인트가 있는데요. 일 번 포인트는 기수지역을 건너가야 감성돔을 만날 수 있는 포인트이며 하평해변 중 수심이 깊어 마리수를 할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이 번 포인트는 기수지역을 건너가기 바로 전 포인트로 여밭이 잘 형성되어 있어 감성돔들이 먹이 활동이 활발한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사 번 포인트는 편의점 바로 앞 포인트입니다. 이 포인트는 일 번 포인트, 이 번 포인트보다는 조과면에서 떨어지지만 사자 이상급 대물 감성돔이 출몰하는 포인트로 유명한 곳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순포해변 감성돔 포인트입니다. 순포해변은 강릉시 사천면 산대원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강릉시가지인 경포대 기준으로 약 십 분 거리에 있는 해변이며 모래질이 좋고 해변을 따라 늘어선 송림과 한적한 바다를 느낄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순포해변에도 세 군데 포인트가 있는데요. 일 번 포인트 진입하기가 좀 어렵지만 수심이 깊은 곳으로 감성돔 마리수를 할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이 번 포인트는 버스장 정류장 바로 앞 포인트로 초소좌우가 포인트가 형성되어 있어 사자급도 자주 잡혀주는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삼 번 포인트는 순포습지 다리 건너기 전 앞쪽 해변에서 큰 바위를 보고 최대한 멀리 캐스팅해야 대물급 감성돔이 잡혀주는 포인트입니다. 옥계해변 포인트입니다. 옥계해변은 강릉시 옥계면 금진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옥계해변은 깨끗하고 넓은 백사장과 송림지역을 갖춘 해변이며 인근의 석병산에서 바다로 흘러드는 물줄기의 영향으로 수온이 비교적 따뜻하여 감성돔이 자주 몰려드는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금진해변 포인트입니다. 강원 강릉시 옥계면 금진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어느 해변보다 조용하고 아늑해 이곳을 한 번이라도 와본 사람들은 해마다 다시 찾고 있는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노봉해변 포인트입니다. 동해 망상해변 아래에 있는 해수욕장으로 모래가 곱고 수온이 적당하며 자연 해변으로 망상해수욕장 백사장과 연결되는 곳이다. 노봉해변 포인트는 갯바위 좌측으로부터 포인트가 형성되어 있으며 이곳 또한 비거리 백 미터 이상 캐스팅을 권장하는 포인트입니다. 동해 한섬해변 감성돔 포인트입니다. 한섬해변은 감성돔 시즌이 되면 엄청 많은 사람으로 붐비는 포인트입니다. 한섬해변 포인트 입구에는 편의점과 협소하지만 주차 공간이 있으며 현재는 예전보다는 조황이 떨어지지만 한방에 있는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동해안 감성돔 낚시 가장 중요한 건 적절한 포인트 선정과 채비입니다. 가을철에는 백사장과 방파제 모두 활발하며 동해안 감성돔 원투낚시는 봄, 가을과 초겨울 동해안 해변에서 원투낚시로 감성돔을 노리는 시즌입니다. 동해안 감성돔 원투낚시의 핵심 포인트 한 번 더 알아볼까요?
첫 번째, 동해 감성돔 시즌은 주로 늦가을 초겨울인 시월과 십이월에 감성돔이 잘 잡히며 해마다 조황 기복이 심해 출조 전 현지 조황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미끼입니다. 참게지렁이, 개불 미끼를 사용하며 파도 상황과 입질에 따라 미끼를 교체합니다. 감성돔이 해안가로 접근했다고 판단되면 전부 개불 미끼로 교체해 대물급 감성돔을 노려보는 걸 추천합니다. 세 번째는 동해는 파도와 물때입니다. 초보자는 파도와 조류 흐름에 따라 포인트와 공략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동해 감성돔 낚시 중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감성돔 오월이 금어기이며 포획금지 체장은 이십오 센티미터입니다. 모든 원투낚시가 그러하듯 동해안 감성돔 원투낚시는 계절, 미끼, 포인트, 물때, 파도 등 다양한 요소를 종합적으로 이해해야 성공 확률이 높아집니다. 영상에 담지 못한 동해권 감성돔 포인트가 많은데요. 다음 영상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콩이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기 잡으러 가자. 동해바다 감성돔 잡기 너무 힘들어. 개, 개 일수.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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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한수가 뭐냐고, 개한수가. 감시가 아니라 장어, 씨. 장어 일수. 어, 이거 사이즈 괜찮아. 감생이 어딨냐고, 감생이. 방생해볼게요, 방생. 감생이 어딨냐고, 감생이. 왜 감성돔 잡기 너무 힘들어, 진짜. 입질이 없어. 대장어. 방생. 어쨌든 장어 한수. 어쨌든 오늘도 보고 이 해변에 감성돔이 있을까요? 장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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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생. 황어 입질했어, 황어 입질. 방생. 아, 황어야, 황어. 우와, 장어. 못 뛰겠어, 씨. 여러분, 아, 진짜 구탄이다, 구탄. 씨, 구탄, 좋다. 와, 대박이다. 여러분, 사자. 자, 다시 가실게. 감시! 와! 다 사자 되는 거야, 사자. 와! 와, 대박! 드디어 한수했어, 한수. 이게 감시다! 야, 야, 와, 대박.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멀리 또 다른 바닷가 장어 찾으러
감시. 일단은 미, 일단 미끼 빨리 물쟁이가 들어온 것 같으니까 미끼 끼고 빨리 던져볼게요.
알배추님 멋지 못하게 우리의 길 달려나가. 왜 자꾸만 장어를 기다리니? 엄마가 장어가 보고파. 그렇지만 장어는 저기 먼 나라 다 도망가 다 도망가.